삶의 현장. 이용희. 삶의 현장이라고 하면 철골의 부딪는 소리나 상인들의 고함소리, 아니면 교차로를 건너는 차량과 행인들의 안전을 위해 불어주는 호각소리 등이 생각난다. 이번에는 그런 삶의 현장이 아니다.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여행의 시간이다. 우리는 아주 아주 오래된 친구들이다. 그 친구들이 한 식구가 되어 떠난 여행길이다. 그 옛날에는 친구뿐이었지만 지금은 굴러온 눈사람처럼 곁에 군더더기 식구가 하나씩 딸려있다. 그 친구 하나씩을 더한 사람들의 여행길이다. 춘천에는 아직 콩알만한 벚꽃이 영을 넘어오니 벌써 꽃비를 뿌린다. 바다는 끝이 없이 펼쳐져 있고 우리는 바다 끝까지도 걸어갈 수 있는 꿈도 용기도 충만하다. 이번에는 그 수평선 끝까지 걸어갈 듯한 기세들이다. 역시 함께 되돌아보는 옛 시절들은 희망이고 젊음이고 깃발처럼 펄럭이는 꿈의 봉우리들이다. 옛날 친구들은 그래서 좋은 것 같다. 현재의 나보다는 함께 지내온 옛 시간들 속으로 되돌아가 그 시절을 도화지에 그릴 수 있으니 아름다울 수밖에 없다. 갈매기가 까까 고성을 지르며 우리를 맞는다. 부두에서 잠을 자고 난 배들이 부스스 일어나 물결에 출렁인다. 그 잔잔한 물결을 따라 타임머신은 드나드는 밀물과 썰물이 된다. 나는 예전에 살아온 기억만 떠올리면 내 일생이 너무 화가 나도록 후회가 되어서 억울해. 친구가 뿌리는 찬물이다. 눈앞에 보이는 전경에서 확 깨어나 나도 나의 옛날로 돌아간다. 누구는 나는 삼십 년이 넘는 세월을 산골에서 보내며 하루 종일 몸과 마음이 병들어 늙어가는 사람들을 마주하며 살았단다. 일생의 중간을 뚝 자른 나의 젊은 세월을 그렇게 무의촌이라는 곳에서 지킴이처럼 살아온 날들이 스쳐간다. 내가 그때 도시에서 살았다면 아마도 글도 훨씬 빨리 쓰, 쓰기 시작했을 터이고 문단 활동도 벌써 오랜 연륜을 쌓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먼저다. 그래? 나는 너는 좋은 직장에서 편안히 살았다고 부러웠는데.
내 근무지에 와서 내 일터의 모든 것을 보고 간 친구의 위로 같은 말이다. 그랬다. 내 조카 사위도 이모님은 월급을 내시면서 이곳에서 근무하셔야 할 것 같아요. 라며 내 직장을 극찬했다. 혼자 살기에는 너무도 넓은 관사도 지어주고 대우도 괜찮다. 정부의 정책이다. 불편하지 않은 환경에서 무의촌의 주민들을 돌보라는 무언의 명령이다. 그 속에서 누리며 살아온 삼십여 년의 세월이 남이 보는 것처럼 그렇게 편안하고 행복하기만 했을까. 해마다 피고 지는 산 벚꽃도 한두 해이고 여울을 넘나드는 장마비도 하루 이틀이다. 아이들이 자라야 하는 세월이 아니었다면 그곳에 파묻혀 그 긴 시간을 보낼 수는 없었을 것 같다. 친구들의 지나온 날들이 되돌아 보여지는 시간이다. 그 누구도 행복하고 만족했다고 이야기할 수 없는 날들이다. 그것은 그 날들을 살아야 하는 우리 모두의 삶의 현장이었기에 그냥 사라진 것 아니었을까. 보이고 싶지 않은 상처는 누구에게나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것 같다. 그렇지 않다면 어떻게 재벌의 이세들이 자살을 하는 일들이 있고 정상에 섰던 사람이 절벽에서 뛰어내려 죽을 수 있을까. 아프고 시린 곳은 나 스스로도 들추어내기 싫다. 남이 흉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나 스스로에게도 건드리기 싫은 아픔의 자리이다. 이제 돌아보고 그 딱지를 긁어내며 아파할 이유가 있을까? 데었거나 찢어졌다 남은 상처를 자꾸 되짚어 긁어내고 뜯어야 할 이유가 있을까? 그곳이 간혹 가려워지면 예전에 하시던 어머니 말씀을 떠올린다. 긁으면 성이 난단다. 자꾸 만지면 곪아 터진단다. 그냥 모른 척하고 못 참겠으면 손으로 가볍게 두드려라. 어머니의 진리가 지금도 내 가슴에서 꽃나무처럼 자란다. 환자가 아니고서야 가시로 찌르며 아픔을 느끼고 싶을까. 이제까지 살아오는 동안 아픔 하나 시련 하나 가지지 않은 친구는 없다. 예쁘게 포장하고 더 따뜻하게 감싸주고 꾸며주려고 우리는 함께 여행도 떠나고 실없는 소리들도 해가며 세월을 보내는 것이 아닐까. 나에게 아름답지 않은 것은 남에게도 기쁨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느낀다. 다른 친구의 아픈 세월들이 내게 위로가 될 수 있을까?
벚꽃이 꽃비를 뿌리고 있는데 그 곁에 펼쳐진 유채밭은 햇빛을 받아 노랗게 웃고 있다. 함박 웃음이다. 지는 꽃보다는 웃는 꽃밭으로 발걸음이 옮겨간다. 예쁘다. 뒤돌아보며 시간을 보내기에는 너무도 아쉬운 오늘이다. 어제의 삶의 현장이 빚어놓은 명작 속에 멈추어 선다. 바닷가 휴게소에 만들어 놓은 흔들의자에 남편과 나란히 앉는다. 친구가 카메라를 들이댄다. 여보, 행복한 척해. 친구들이 깔깔 웃어댄다. 오늘 내 삶의 현장은 설레이는 바다다.